안녕하세요. 중고차 매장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참고로 저희가 국산차만 저희가 1년 보증 해당이 됩니다. 엔진 미션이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400만원에서 700만원대 그 사이의 SUV 중에서 쓸만한 차량만 제가 골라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제가 10대 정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멋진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멀리 계시거나 지방에 계시거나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 아마도 감이 올 겁니다. 700 이하로는 이런 SUV가 좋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수입차랑 국산차 같이, 수입차, 국산차 같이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모델입니다. 멋진 차량, 바로 첫 번째 모델은 수입차예요. 650만원 휘발유 모델입니다. 자, 리미티드고요. 2.4입니다. 4륜구동이 들어가고요. 완전 무사고 썬루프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요즘 건설 현장에서도 정말 많이 찾는 차량이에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건설 현장에서도 정말 많이 타십니다. 자, 13년식이고 12만 9천 킬로. 일단 주행거리 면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650만 원입니다. 그리고 시트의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뭐 거의 완전 깨끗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옵션은. 그리고 핸들 들어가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작동이 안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에 트렁크 공간 보이고요. 썬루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는 잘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기어 변속기 보이고요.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양쪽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미끄럼 방지 들어갑니다. 가끔 이제 지프 깡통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 차량은 전부 들어갑니다. 2.4 리미티드 4륜구동 650만원. 이 정도면 뭐 괜찮죠, 가격적으로. 그리고 미세누유 오일팬 쪽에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미세누유가 누유로 바뀌었을 때 그때 수리하셔도 돼요. 그리고 현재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이렇게 12만 9천 킬로 깨끗하죠. 이 정도면 뭐 합격이죠. 이 정도면 막 타셔도 됩니다. 충분히 좋은 차량이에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약간 멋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폭스바겐의 폴로 차량입니다. 아마 이 차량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김새는 약간 골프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650만원 15년식입니다. 13만 킬로고요. 혼자 운전하시거나 둘이서 운전하시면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루프박스는 서비스입니다. 1.4 경유 모델이고 R라인입니다. 일단 경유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 면에서 걱정 없이 잘 타실 수 있어요. 대략 연비는 대략 17km까지 나옵니다. 충분히 좋은 차량이죠. 그리고 기아 오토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트렁크의 공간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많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공간이 나옵니다. 오토라이트 기능 들어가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색상 좋고요. 그리고 주차감지 센스, stop and go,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갑니다. 요 정도면 뭐 괜찮죠. 요 정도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상태 검정 시트고요. 나쁘지 않죠. 성능 점검 볼게요. 현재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죠? 요렇게 깨끗한 차량, 바로 이런 차를 사야겠죠. 완전 무사고 차량 좋습니다. 매연이 고작 4%밖에 안 나와요. 15년식이라서 일단 연식면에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도 역시 수입차고요. 자, 푸조 3008 모델입니다. 이 차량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서 잠깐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면 이런 일을 당할 겁니다. 두렵건대 타인이 너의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너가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잠언 말씀입니다. 차량 설명드릴게요. 저도 푸조를 타고 있는데요. 이 차량 생각보다 연비도 너무 좋아요. 연비가 대략 한 17km까지 나오기 때문에 연비 걱정 없이 출퇴근 잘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또는 둘이서 타시면 정말 좋아요. 460만원. 더군다나 이 차량 1인 신조입니다. 그런 부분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요. 그런 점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썬루프가 이렇게 개방형은 아닙니다. 썬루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트렁크의 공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여닫이가 됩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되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갑니다. 어때요? 나름 나쁘진 않죠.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60만원, 그리고 성능 점검 15만 9천 킬로, 그리고 매연은 4% 나옵니다. 그리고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환 하나는 있습니다. 사고에 들어가진 않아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뭐 합격이죠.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국산차입니다. 국산차고요. 자, 검정색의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일단 색상 자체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일단 가격대가 일단 너무 싸잖아요. 430만원. 보통 SUV 같은 경우에는 35만까지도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 차량 20만 9천 킬로라서 아직 충분히 더 많이 탈 수도 있고, 그리고 거래도 충분히 많이 됩니다. 일단 중고차는 거래가 안 되면 폐차값이기 때문에 430만원 TLX 최고급형. 그리고 옵션이 일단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자, 프로토 공조 시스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그리고 뒷좌석 트렁크 공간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플라스틱 공간도 정말 잡티 없이 아주 깨끗했습니다. 그런 점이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수석도 너무 깨끗했어요. 매트도 깨끗했고요. 그리고 키 2개 예쁘게 잘 가지런히 놓아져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보시면 여기 통풍이 들어가죠. 옵션이 일단 너무 완벽합니다. 자, 에코 시스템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들어갑니다. 어때요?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좋죠.
약간 단점은 핸들 커버가 좀 벗겨졌다는 점. 핸들 열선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벗겨졌어요. 이 부분 핸들 커버 달면 되겠죠? 핸들 커버 장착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이 차량. 여러 가지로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20만 9천 킬로, 매연은 9%, 그리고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는 전혀 없더라고요. 좋아요. 이 정도면 합격이죠. 매연은 13% 이상만 나오지 않으면 됩니다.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강하게 추천드릴게요. 너무 쌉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세보레 캡티바 모델이에요. 이 차량 개인적으로 제가 캡티바 좋아합니다. 일단 마음에 들어요. 이 차량. 일단 장점도 많습니다. 629만원 12년식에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가져왔어요. 94,000km. 일단 주행거리 합격이죠. 완전 무사고 누유 전혀 없습니다. 7인승이고요. 썬루프도 있어요. 미세누유 볼게요. 전혀 없죠? 깨끗합니다. 좋죠. 완전 무사고 그리고 매연은 고작 4%. 좋아요. 완벽하죠. 이 정도면. 그리고 이렇게 썬루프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의 공간 7인승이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상태, 그리고 핸들 열선, 전자파킹 들어가고요. 좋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LT 등급입니다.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도 역시나 SUV 투싼입니다. 투싼 같은 경우에는 대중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팔린 차량 중에 하나죠. 무난하게 탈 수 있습니다. 12년식에 일단 주행거리 너무 짧아요. 12만 킬로, 650만원. 새로 들어온 차량들이기 때문에 전부 다 깨끗하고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미세누유 어때요? 없죠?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전혀 없어요. 매연은 10%입니다. 추천드릴게요. 일단 매연 10% 추천드립니다. 괜찮습니다. 매연 10%까지. 자, 버튼 시동 들어갑니다. 그리고 프로토 공조 시스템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같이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들어가고요. 타이어는 좀 닳았습니다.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은 올란도입니다. 올란도 빼놓을 수 없겠죠? 자, 가장 많이 팔린 올란도 차량 이 색상 추천드릴게요. 자, 이 차량 지금 이틀 전에 매입했습니다. 이틀 전에 650만원 새로 들어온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일단 너무 깡패 수준이에요. 53,000km. 자, 이 차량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 본 적이 없네요. 올란도 중에서. 자, 12년식이고 일단 주행거리 부분에서 사고는 없지만 와, 미세누유가 두 개나 찍혀있네요. 이 차량. 아하, 그렇죠. 참고로 저는 미세누유 두 개 찍혀 있으면 추천 안 드립니다. 이 차량 너무 아쉽네요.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짧은데 미세누유가 두 개나 찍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추천 안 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무난한 차량 바로 폭스바겐 골프입니다. 자, 골프 차량 정말 인기 좋았고 정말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죠. 하지만 경정비 잘못 걸리면 수리비 꽤 많이 나옵니다. 자, 549만원, 11년식에 17만 킬로예요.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일단 색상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블루오션 1.6 경유 모델입니다. 연비 자체가 일단 깡패 수준이죠. 자, 매연은 9%고요. 매연은 8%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 참고로 이렇게 폭스바겐 차량 같은 경우에는 미세누유 있는 차 절대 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없는 차로만 사야 돼요. 경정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처음에 구매하실 때 깨끗한 차, 그리고 미세누유 없는 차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국산차랑 달라요. 국산차는 미세누유 있어도 돼요. 하지만 수입차는 안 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정말 A급이죠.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자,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고요. 자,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들어갑니다. 키 2개 있고요. 예쁘네요. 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했다는 뜻이겠죠. 이런 차량 추천드립니다. 일단 549만원 가격 너무 저렴하고요. 자, 주행거리는 17만이지만 이렇게 깨끗한 차량은 거의 잔고장이 잘 나지 않아요. 자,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490만원. 일단 가격적으로도 마음에 들어요. 캡티바입니다. 어제 매입했어요. 그리고 사진이 2장밖에 없습니다. 15년식이고 21만 킬로예요. 일단 가격이 너무 싸서 가지고 왔습니다. 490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 매연 10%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어요. 일단 이런 점 때문에 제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일단 좋아요. 견인장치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지프예요. 지프 컴패스 모델. 아까 한번 추천을 드렸는데 이번엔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추천드릴게요. 590만원, 그리고 2.4 리미티드 13만 킬로 13년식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죠? 90% 이상 남았습니다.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자, 썬루프 들어갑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트렁크의 공간 넓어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 2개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끄럼 방지 들어가고요. 어때요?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사륜구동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휘발유고요. 휘발유라서 사실 뭐 사륜구동이 필요 없죠. 자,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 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전혀 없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이 차량도 좋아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국산차 중에서 괜찮은 차량 바로 스포티지 R 모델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400에서 700만원 사이 SUV 차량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 뉴 스포티지 R, 그냥 스포티지 R이 아니고 더 뉴 스포티지 R 디젤입니다. 이륜구동 트렌디 모델 1인 신조 차량, 그리고 630만원 18만 킬로의 14년식입니다. 와, 이 정도면 뭐 너무 좋네요. 그리고 휠도 상당히 예쁜 싸제 휠을 장착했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 깨끗해 보이죠?
깨끗합니다. 어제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들어갑니다. 어때요? 일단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프로토 시스템 들어갑니다. 일단 옵션 좋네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80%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브렘보 장착되어 있어요. 브레이크가 잘 잡히겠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양쪽으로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와우, 이 차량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마음에 듭니다. 깔끔하고 좋아 보여요. 그리고 타이어 내짝이 상당히 좋습니다. 80% 이상 남았어요. 성능 점검. 웨어는 8%, 그리고 한 하나 둘 단순 교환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네요. 좋아요. 이 정도면 뭐 합격이죠. 이 정도면 일단 가격적으로 일단 너무 싸기 때문에 합격입니다. 성능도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양호하고요. 일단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마음에 드네요. 하얀색이고. 자, 이 차량도 강하게 추천드릴게요. 금방 팔릴 겁니다. 아마도. 젊은 분들이 바로 사갑니다. 이런 차량은. 다음 차량 볼게요. HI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어요. 자, 이 차량이 오늘의 마지막 차량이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략 한 12대 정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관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요. 네이버에서 굿모닝총각들 검색하시면 다양한 차량도 나옵니다. 홈페이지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더 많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